안녕하세요. 탑프랜드입니다. 오늘 시작을 저와 함께 해주시는 분들께 짧은 좋은 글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찾아뵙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자주 찾아뵐 계획이고요. 오늘이 그 첫 번째 시간이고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당신을 위한 오늘의 짧은 좋은 글. 나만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. 아무도 날 대신해 해줄 수 없다. 캐롤버넷. 너무 당연한 말처럼 들리지 않으세요? 내가 마음먹지 않고 행동하지 않았는데 가만히 있으면 이루어지지 않죠? 지금 방황하고 계신 분들에게 일어설 힘을 주고 또 잘하고 계신 분들도 잠시 지쳤을 때 용기를 주는 그런 희망의 좋은 글을 앞으로도 많이 전달해 드릴게요. 이 아침을 저와 함께 시작해 주시는 당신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